수비드 정밀 쿠커 베스트 쓰리 다기능 수비드 머신의 모든 스펙 분석. 앱으로 제어하는 스마트 요리의 new wave. 요리 시간을 정밀하게 맞추기 힘드신가요? 주방 관리에 스트레스를 느끼고 계신가요? INKBIRD 와이파이 수비드 머신은 스마트폰 앱과의 완벽한 연동을 통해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알람 타이머 기능 덕분에 이제 요리 시간 걱정은 끝났습니다. 강력한 천 와트 파워와 앱 리모컨으로 쉽고 빠르게 주방을 관리하세요. 사용자들은 조용한 작동과 앱의 간편한 연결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즉시 사용 가능한 프로그램의 편리함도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INKBIRD 수비드 머신으로 당신의 주방을 스마트하게 변신시켜보세요. BioloMix 수비대로 미식의 세계를 경험하세요. 제대로 된 맛과 온도를 찾지 못해 고민이셨다고요? BioloMix 수비데 쿠커는 아이피엑스 칠 방수 등급으로 안전한 주방 환경을 제공하며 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섬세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천이백 와트 전력으로 모든 요리를 완벽하게 조리합니다. 고객분들은 이 제품의 방수 기능과 정확한 온도 제어 덕분에 요리의 완성도가 높아졌다고 칭찬하십니다. 이제 BioloMix 수비데 쿠커로 편안하게 맛있는 결과를 기다려보세요. 스마트 요리의 판도를 바꿀 혁신, 수비드 와이파이 슬로우 쿠커를 소개합니다. 시간 관리가 고민이신가요? 아니면 정밀한 요리를 꿈꾸시나요? 이 제품은 진리한 와이파이 원격 작동으로 스마트폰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조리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구십구 시간 타이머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도씨의 초정밀 온도 조절 기능으로 바쁜 현대인에게 탁월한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진공조리의 정밀함으로 초보자도 전문가급 요리를 즐길 수 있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수비드 와이파이 슬로우 쿠커 덕분에 바쁜 일상에서도 편리하게 요리를 하며 시간 절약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고 해요. 또한 이 정교한 온도 조절 덕에 다양한 요리에 도전하게 되었고 그 결과물에 큰 만족을 느꼈다고 합니다. 수비드 와이파이 슬로우 쿠커와 함께라면 스마트한 요리가 당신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